아, 이 더위에 제가 왜 산을 타고 날릴까요? 아, 덥다, 더워.
아우 힘들어. 아우 더워. 제가 지금 여기를 몇 시간째 헤매는지 모르겠어요. 힘들고 더운데 여기가 어디냐? 태백이에요. 태백, 태백산. 여기까지 제가 온 이유는 바로 저겁니다. 저거. 저기예요, 저기.
보고 싶었습니다. 동부프로미 선수들의 프로농구 바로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Would you go to bed with me?
아스팔트 열기가 후끈 달아오른 도로변에 그대로 누워서 몸풀기에 들어간 선수들. 농구는 유연한 몸으로 하는 거죠. 다리 접고 우두둑, 허리 돌리고 돌리고. 감독님, 멀리 태백산까지 온 이유라도 있는 건가요?
주변 환경이 운동밖에는 생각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돼 있기 때문에 아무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2주 동안만큼은 한번 서로 이겨내보고 2주를 통해서 우리가 한 시즌을 버틸 수 있다는 그런 정신력을 이곳에서 한번 키워보자는 그런 굳은 마음을 가지고 매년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오직 농구만 생각하라는 감독님 말씀. 그런데 동부 유니폼을 입고 파르르 몸을 떠는 너희들 도대체 누구야?
저희 팀이 그동안 작년부터 많이 고민했던 부분들이 이제 그 미들 라인의 선수들이 이제 좀 많이 타 팀에 비해서 적었었는데 이제 올해는 새로운 선수들이 많이 합류를 했습니다.
오, new face! 인사성 밝은 이 남자, 빠르고 수비력 뛰어난 강대엽 선수입니다. 선수를 얼굴로 뽑나요? 잘생겼다. 악착 같은 승부근성의 백일태. 작은 눈이 더 무서운 거 아시죠? 폭넓은 시야의 이세범 선수, 그리고 이어지는 신인?
김영만 선수인데요.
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정말 그 우리나라 농구를 한때 주름 잡았던 선수입니다.
국가대표 출신 한국 농구의 자존심 김영만 선수까지 그야말로 확 달라졌습니다.
동부 그때 상대로 했을 때는요. 역시 동부라는 팀이 일단 장신팀이고 높이에서 강하기 때문에 역시 다른 선수들보다는 김주성 선수가 제일 저희들이 막는데 많이 집중을 했었고요. 힘들었습니다. 김주성 선수가 제일. 예. 주성이랑 같이 한번 은퇴하기 전에 한번 뛰고 마음적으로 한번 뛰고 싶었고요. 또 주성이랑 뛰게 돼서 너무 <laughs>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주성아, 사이좋게 지내자. 새로운 선수들로 팀 구성했으니 올 시즌 눈빛만 봐도 손발 척척 맞는 팀워크를 갖춰야 하는데요. 이렇게 태백산을 뛰는 구간만 하루 12km나 됩니다. 산에서 내려오면 체육관으로 다시 이동, 발바닥에 땀띠 나도록 뛰고 또 뜁니다. 야, 죽지 않는 실력, 3점 슛의 지존, 양경민의 완벽한 슛에 이어지는 루키 선수들의 더블 클러치, 더욱 화려해진 농구 플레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번 그 태백 전지훈련을 통해서 저희 코칭 스태프나 모든 선수들이 진짜 한마음이 돼서 올해는 뭔가 큰 꿈을 가지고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땀으로 그냥 샤워를 하네요.
그냥 물 뿌려놓은 것 같아요. 그냥 빨래 짜듯이 그냥 땀을 짜시네. 늘 이렇게 더위하고 땀하고 이런 게 훈련하는 게 굉장히 힘드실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힘든데 어떻게 해요. 겨울을 위해서 해야죠. 겨울 시즌을 위해서 열심히 해야 되니까. 우린 동계훈련이 없으니까 하계훈련 때 열심히 해야 되니까.
아니 지금 그 나이 또래 다른 분들은 여자친구랑 막 휴가 가고 산에 가고 바다 가고 하잖아요. 부럽지 않으세요?
아, 그거는 근데 우리가 운동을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했기 때문에 초등학교 때도 방학 때도 마찬가지여서 이제 별 생각이 없어요. 이제 뭐 크리스마스나 뭐 이런 연말이다 뭐 이런 거 별 생각이 없어요. 조금만 심란하지 별 생각이 없어요. 그냥 여자친구도 없어요.
사랑스러운 여자친구는 오직 농구공. 사랑이 잠시 부족해서일까요? 호랑이 감독님 불호령이 떨어집니다. 거듭되는 훈련, 마치 용광로 속에 들어갔다 나온 듯 선수들의 온몸은 땀 범벅인데요. 그럼에도 좀처럼 인상을 펴지 않는 전창진 감독님.
치악산 호랑이셔서 그런지 감독님 좀 웃으시는 모습을 평소에 잘 못 뵌 것 같아요. 감독님을 주로 웃게 하는 일들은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글쎄요, 지금 뭐 체육관에서는 그런데요. 실질적으로 훈련이 끝나면 선수들하고 뭐 장난도 잘 치고 저런 형처럼 잘 지내고 있어요. 또 선수들도 저를 우습게 보는 선수들도 있고.
아니, 누가 누가 호랑이 감독님을 우습게 봐요? 설마 김영만 선수요? 아쉬운 선수로 선택되면 기다리는 것은 보충 훈련. 김영만 선수 참 난감하겠죠. 다들 정말 열심히 했는데 누굴 골라야 하나? 그러게 감독님 우습게 보다 큰일 납니다. 정말 미안하다 후배들아. 감독님이 시켜서 한 일이다.
제가 이제 선수를 이제 지정하는 것도 좀 미안하죠, 미안하긴 굉장히. 예.
김영만 선수가 딱 선수들 보고 있으면 다 눈길을 피할 것 같아요. 다 아까 보니까 다 막 발 쳐다보고 막 그러시던데.
고참들은 다 피해요, 눈길을.
이러다 왕따 당하시겠어요? <laughs> 미움 받으시겠어요?
반은 왕따 당하고요. 또 이제 안 하는 선수들은 또 잘 보여야지 저한테 이제 아이스크림 하나 나한테 <laughs> 사가지고 와야지.
잘 보이려고.
오전 훈련 끝나고 잠시 숙소에 도착했는데요. 훈련 모두 끝나 숙소로 오면 바로 또 취침 모드 돌입입니다. 훈련 중에는 이렇게 잠을 비축해둬야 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습관이에요, 습관.
끝나고 또 운동하러 가요?
예, 또 오후에 또 운동하기 때문에요. 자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서울에
안 자면 이게 오후에 쓰러져요, 쓰러져. 자야 돼. 꼭. 가자.
다른 방 안 자는 방 있어요. 네, 꼭 안 자는 방 있더라고요.
야, 불이 왜 안 끄지?
잘 되는 팀, 휴식은 짧고 훈련은 길다. 가만히 서 있어도 땀이 흐르는 8월, 가마솥 불볕더위 속 낮 기온이 최고조에 다다른 시간이라고 해서 훈련이 중단되지는 않습니다.
많이 더우신가 봐요.
대답할 기운도 없다는 강대엽 선수, 취재팀에게 옷을 던지고 지나는데요. 가파른 산세만큼 선수들의 호흡도 거칠어졌습니다. 지금부턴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앞에 보고 뛰어야지. 이거 뭐야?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어? 뛰고 나면 허리 좋아진다. 이거 뛰고 나면 허리 좋아져. 왜 허리가 안 좋아서 그래? 사보면은? 어? 힘들어서? 참고 이겨내야 돼. 참고 이겨내야 돼. 이거 참고 이겨내. 어? 아무래도 뭐 제가 웃을 수 있는 상황은 우리 시리즈가 끝나고 챔피언전에서 이긴다 그러면 정말 크게 시원하게 웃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독님의 쓴소리만큼, 선수들이 흘린 땀방울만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값진 결실로 다시 되돌아오리라는 사실을. 모두가 웃을 수 있는 그날 멀지 않았습니다.